지금부터 저희 바른손조에서 정보사회의 빛과 그림자 등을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보사회의 빛과 그림자. 첫째, 정보화가 우리 생활에 미치는 긍정적 측면에는 우리는 유익한 정보를 적은 노력으로 쉽게 찾을 수 있고 다양한 과학기술과 정보통신 기술을 통해 정보 지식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정보화가 우리 생활에 미치는 부정적 측면에는 신뢰할 수 없는 정보를 접하게 될 수 있고 인터넷 게임 중독, 개인정보 유출 등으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들이 정보화 사회에서 해야 할 자세로는 표준어법이나 맞춤법에 맞지 않는 채팅 언어를 사용하는 것을 자제해야 합니다. 개인정보와 저작권. 첫 번째, 저작권은 노래, 소설, 프로그램 등과 같은 저작물에 대해 저작자가 갖는 권리를 말합니다. 두 번째, 개인정보 관리하기는 개인정보가 유출되면 사생활 침해를 받을 수 있으며 범죄에 악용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저작권을 보호하는 것은 저작자의 허락 없이 저작물을 사용 시 저작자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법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과학기술과 정보화 그리고 우리의 미래. 과학기술과 정보화. 과학기술과 정보화는 정치, 사회, 환경 등의 분야에서 우리 삶에 영향을 줍니다. 우리의 미래. 과학기술과 정보화는 미래의 우리의 모습을 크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 변화의 모습이 우리 인간의 삶을 행복하게 할지 불행하게 할 것인지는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미래의 과학기술이 지구에 살고 있는 많은 생명체와 인간에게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배재하 어린이.
기술에 대한 저작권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기술에 대한 저작권은 어떻게 저작권 침해를 판단합니까?
거기까지는 저희가 조사하지 못하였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없으시다면 이상 저희 바른손조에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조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1. 정보사회의 빛과 그림자. 가. 정보사회의 장점. 유익한 정보를 빠른 시간과 적은 비용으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단점. 개인정보 유출, 신뢰할 수 없는 정보를 알게 되거나 바이러스 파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2. 개인정보와 저작권. 개인정보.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전화번호 등은 개인정보입니다. 중요성, 경제적 피해, 사생활 침해, 범죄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 저작권. 저작권의 의미는 노래, 소설 등과 같이 저작물에 대해 저작자가 갖는 권리입니다. 중요성, 저작권을 침해하면 저작자에게 경제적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3. 과학기술과 정보화 그리고 우리의 미래. 가. 유전공학 발달. 인간 장기 복제, 불치병 치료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정보화. 유비쿼터스 세상이 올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 미래 과학기술이 지구에 살고 있는 많은 생명체와 인간에게 이롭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배재하 어린이.
저작권이 해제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경우는 어떨 때 일어나는 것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작권이 해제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해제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까지는 저희 조가 조사하지 못하였습니다. 감사찬 어린이.
지금 발표에서 나온 유비쿼터스 세상이라는 것은 대체 무엇입니까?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유비쿼터스란 사용자가 장소와 시간, 네트워크나 컴퓨터의 종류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말합니다.
또 다른 질문이 있으십니까?
넷째 어린이.
거기 아까 전에 신뢰하지 못하는 사이트를 말하였는데 신뢰를 못하는 사이트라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어떻게 판단해야 되나요?
대신 답변하겠습니다. 믿을 수 있는 정보란 여러 사람이 그 정보를 알고 있거나 아니면 그 출처가 분명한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질문이 있으십니까? 없으시다면 저희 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여왕폼 조의 총평을 시작하겠습니다. 패밀리조의 목소리 크기는 적당하였습니다. 글씨는 글씨 크기를 조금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진 등의 활용도는 낮으므로 사진 등을 활용하면 더 좋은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저작권 침해 피해 사례 등에 대한 정보 등을 넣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은 조금 부족하였습니다. 패밀리조에 대한 질문조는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이 나뉘었습니다. 그 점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바른손조의 목소리는 적당하였고 글씨는 글씨 색깔과 기호를 잘 활용하여 이해가 편하였습니다. 사진을 활용해 주시면 좋겠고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질문조는 질문 수준은 적당하였습니다. 질문의 개수를 더 늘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저희 조의 총평을 마치겠습니다.